서울보증보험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교수입니다. 현재가 삼만 오천구백 원 오 점 일이 퍼센트가 상승을 한 월요일장이 마감이 들어갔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그림 어때요? 너무 재밌죠? 자, 처음에 음봉이 강력하게 들어온 매도세가 확실하게 들어왔다. 그 다음에 굵은 장대 양봉과 함께 최고가인 사만 오백 원을 삼월 십구일 날 찍었습니다. 일, 이, 삼, 사 상장하고 사 일 만에 여러분 이렇게 우상향에서 올라가는 모습. 솔직히 아이피오 주가 제일 처음에 하는 일이 뭡니까? 주가를 처음에 상장된 날부터 갭상승해서 뛰어 올려서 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대부분 안겨준 다음에 쭉 빼서 내려버리죠. 그러나 서울보증보험 어떤 기업입니까? 안전한, 무엇보다 보증을 할 수 있는 안전한 그런 기업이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게 재수를 해서 솔직히 상장을 하고 몇 번을 상장을 하려고 도전을 했지만 실패를 하고 그 다음에 성공을 한 이후에 주가를 완벽하게 낮춰가지고 상장을 했기 때문에 보통은 기본적으로 서울보증보험은 한 사만 오천 원 정도가 어느 정도 매겨져야 되는데 이만 육천 원이라는 너무 저평가가 되어 있었다. 요거 하나만 보더라도 주가는 지금부터 훨씬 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우상향하고 있는, 잔잔하게 우상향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서울보증보험은 당연지사, 우리가 조금 있으면은 뭘 해야 됩니까? 배당락이 와요. 배당락이 오려면 그 배당금을 받아 먹으려면 사월 이일까지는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배당락 전에는 뭘 해야 된다? 주가를 끌어올려야 된다는 거죠. 사월 사일 날 배당이 들어가고 사월 이일까지 보유를 하고 있는 사람들, 주주들한테만 돈을 지급을 해준다라는 거죠. 거기에다가 플러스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서울보증보험에 대해서 완벽하게 기업 분석이 끝난 현 상태에서 여러분들 모르시면 안 됩니다. 진입하기 전부터, 청약하기 전부터 여러분들은 이미 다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 전환방에서 다 알려드렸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여의도밥만 십칠 년을 먹었어요. 올해 칠십구 년도 양띠인데 마흔일곱 살입니다. 자, 삼십 대 들어오기 전부터 여러분 여의도밥을 먹으면서 만으로 십칠 년 됐거든요. 그러면서 주식에 대해서, 이 정보에 대해서는 확실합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솔직히 리스크, 리스크 영 퍼센트 저 지금 실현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도 들어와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시초가 집중 단타방에서 리스크 영 퍼센트를 실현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삼월 이십사일이죠. 그리고 삼월 이십일일 날 하루 전날 혹은 아침에 일찍 새벽이에요. 그쵸? 이거 미팅 끝나고 나서 올리느라 조금 늦었어요. 레이저옵텍과 대진첨단소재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여러분? 이따가 봐드릴 테니까 이 시초가 집중 단타방 저 장 교수의 완벽한 정보, 확실하게 근거가 있는 정확한 정보를 여러분 받아보고 싶다. 그리고 이 계좌 복구 수익 전환방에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이공칠 일사칠일 번호로 서울 요 두 글자만 보내세요. 서울. 그러면 저의 모든 거를, 중요한 건 얼마? 공짜, 퍼센트 무조건 무료로 여러분들께 정보 전달을 해드린다라는 거예요. 이거 그냥 다 가져가세요. 저한테는 구독과 좋아요, 이 구독과 좋아요, 특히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 댓글로 서울보증보험 힘내서 더 치고 올라갈 수 힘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계속해서 서울보증보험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로 서울 화이팅! 이런 식으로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제가 더 정확한 정보, 누구보다 빠르게 오픈되어 있지 않은 정보까지 빠르게 본인 걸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계속해서 서울보증보험 보게 되면은 과거를 한번 짚어볼게요. 여러분, 바로 서울보증보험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도전을 했습니다. 그때 가격이 삼만 구천오백 원이었어요. 그때에서 사-, 가만히 보고 보면은 이 금액에서 오만 천팔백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 사만 원대 금액이었다. 이때 조정이 들어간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사만 오천 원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눌림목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 추가적인 상승이 아주 얕게 들어왔다는 게 중요하다. 지금 현재는 변곡점에 진입이 들어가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하고 당연히 목표와 실시간 대응까지 완벽하게 저 장 교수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짚어놓고 봐야 되는 게 어떤 부분이냐? 이런 부분들을 완벽하게 정보를 입수를 하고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점 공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 특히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분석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무조건 무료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실시간까지 같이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네, 시초가를 잡아드리면서 추천을 해드리면서 돈을 벌 수 있고, 시드머니 부족하신 분들께 제가 시드머니까지 같이 마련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지난주만 해도 상한가 가는 종목이 두 종목이나 나왔었어요. 여기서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께 들어오면은 과거 이력 다 보실 수가 있잖아요. 과거 이력 들어와서 한번 보세요. 보시면은 제가 여기 정확하게 퍼센트 들어갔습니다. 넣어놨습니다. 다 안전하게. 삼십 퍼센트 가는 종목들은 저는 웬만하면 좀 피하는 부분인데 어쩌다 보니 안전하게 상한가 가는 종목 한 십팔 퍼센트 이렇게 먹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상한가 가는 종목을 터치를 하면 나는 상한가까지 무조건 가고 다음날까지 연결해서 가져가는 건 아니에요.
왜냐? 리스크가 영 퍼센트에 도달하는 이유가 무엇보다 중요한 이런 안전한 수익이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완벽하게 내 종목에 대해서 시초가에 진입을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 무조건 시초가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시초가면은 지금 시간 타이밍이 놓쳤는데 어떡하지? 혼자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완벽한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와 매수가, 매도가에 대해서 선정을 해드리기 때문에 무엇보다 안전하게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 매, 목표가와 매수가는 어떤 식으로 해서 선정을 하느냐라고 하면 저의 정보, 그리고 수급, 그리고 모멘텀까지 이 기술적인 분석까지 같이 더해서 삼박자가 다 맞아야지만 안전하게 풀이해서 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해주신 분들에 대해서 돈을 벌 수 있게끔 해드리는데 제가 단 여기는 지금 현재 백이십오 명 정도 있어요. 딱 백오십 명만 되면 문 닫을 거예요. 왜냐? 돈이 너무 많이 들어오게 되면은 수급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하게 수익으로 마무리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딱 천만 원 이하로만 해야 된다. 완벽한 적중을 하기 때문에 천만 원 이하로 백만 원도 좋고 오십만 원도 좋고 십만 원도 좋습니다. 일단 먼저 관망부터 해보고 믿음이 생기고 진짜구나 생각하시면 그때 진입해도 늦지 않아요. 어떤 종목으로 종목을 시초가를 공략을 하느냐, 그래서 그 비법까지 선정하는 것도 낱낱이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기술적인 측면에서 분석을 한데 이게 보시면 완벽하게 바닥이 들어가고 캔들에 대해서 올라가는 부분, 그리고 서울보증보험은 상장하고 며칠이 안 되었기 때문에 중요한 게 주봉이 만들어주는 구간과 분봉이 만들어지는 구간까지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다시 한 번 더 몰리고 상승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여기에서 속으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먼저 여러분들 이렇게 뉘엿뉘엿 쉬어가는 현재 장, 혼조세가 엄청나게 몰아치는 현재 국내장과 뿐만 아니라 해외 동학개미, 서학개미 다 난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여러분들 핵심을 잡아가지고 먼저 성공 투자할 수 있게끔 리스크 영 퍼센트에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거 직접 들어와서 눈으로 확인을 해보시고 어떤 구간에서 추천을 해드리고 제가 그 구간을 공략을 해서 여러분들 집중해서 들으면 무조건 여러분들은 큰 수익을 챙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먼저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서울보증보험 어떤 식으로 앞으로 파헤쳐야 되냐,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일단 상승을 끌어올리는 주포가 누구냐, 주된 매수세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어디냐라고 딱 놓고 봤을 때 현재로서는 연기금이 좀 많이 핸들링을 하고 있죠. 처음에 들어왔을 때부터 숫자 자체가 다릅니다. 자, 쭉 매수를 해서 끌어올리다가 올라가니까 매도로 해서 눌러줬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매수가 들어왔다. 그래서 이런 매도가 장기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어서 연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연기금이 끌어올려지고 있다. 거기에다가 외국인같이 보태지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외국계 기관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메인으로 들어가는 게 연기금이다. 개인과 연기금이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순매수를 놓고 보면 최근에 매수를 주춤하면서 매도를 살아있었죠. 이 서울보증보험, 과연 이 연기금이 사는 이유는 간단해요. 자, 보시면은 예금 보험공사가 굉장히 높아요. 몇 퍼센트냐? 자, 여기 보시면 바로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바로 몇 프로냐고 다 나와 있어요. 어디에 나와 있느냐? 예금보험공사. 제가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써 있죠. 예금보험공사는 예금보험기업 채권에 대해서 서울보증보험에 지원을 했다라고 나와 있죠. 지분이 서울보증보험 지분이 삼십삼 점 구 퍼센트 단계적으로 매도를 할 계획이다라고 나와 있고, 추가적으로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일단 먼저 뉴스에 대해서 브리핑 해드리는 것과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나누어 드리는 자료에 대해서도 나와 있는 거는 완벽하게 검증이 끝난 상태이죠. 그래서 팔십삼 퍼센트가 넘는 지분을 가지고 있다. 팔십삼 점 구 퍼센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상장 후 예금보험공사의 서울보증보험료 지분율은 팔십삼 점 구 퍼센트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공적 금액이 십조 이천오백억을 투입이 시켜서 십팔 년간 오조가 회수가 들어간다 라고 나와 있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이런 지분들까지 포함이 들어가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고, 이게 지분에 대해서도 무시를 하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 돈을 벌어야 되는 부분이니까. 투자를 했는데 계속 제자리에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한 요런 모습이 그려지는 거다. 그래서 일단 배당금에 대해서 이야기가 들어가고 한 주당 이천팔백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처음에 신규 상장했을 때가 이천, 이만 육천 원이었죠. 거기에 십 퍼센트가 넘는 금액인 이천팔백 원이 넘는 금액이 일단 배당금으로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서울보증보험으로 두 마리 토끼를 싹 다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연기금의 매수세가 더 들어올 수 있고 매도세, 이 교체가 들어가는 구간과 추가적인 매수는 더 올라가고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울보증보험은 좀 더 기다려도 좋다. 나는 매수를 해도 좋다. 그 타점은 제가 짚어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실시간 타점 공략인 거고 대응을 할 수 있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잖아요. 이런 대응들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이공칠 일사칠일 번호로 서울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이 서울보증보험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끝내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시초가 집중 단타방에서 돈 벌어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그 전부터 제가 워낙에 이 반도체 쪽이랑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장 상황이랑 상관없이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합니다. 정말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무래도 관심 있거나 좋아하는 게 과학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들 체크를 해가시고 있는 부분인 거고요. 혹시 그 와이티엔 뉴스 보셨나요? 에이아이 그 의료기구? 이 말도 안 되는 게 나왔어요, 여러분. 이 말도 안 되는 게 나왔는데 이거 이번에 체크가 들어갔어요. 이거는 조금 시간이 어, 단기 수익이 아니라 음, 좀 한 한 달, 두 달 정도, 두 달 정도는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제가 받은 자료를 제가 원래 십이월 달경에 그 자료를 받았거든요. 십이월 달경에 자료를 받았는데 며칠 전에 이 와이티엔 뉴스에서 나오더라고요. 사람이 이렇게 있습니다. 뇌사자예요. 그리고 이제 생명이 얼마 안 남은 온몸에 암이 퍼져 있는 환자예요. 시한부, 시한부 환자예요. 이 머리를 떼서 없애고 뇌사자니까 이 머리를 여기다가 옮겨 붙이는 거. 와, 그거 시뮬레이션 보고 그 제가 진짜 그 자료를 받아서 이 로봇주에 대해 로봇 에이아이 로봇주에 대해서, 왜냐면 이 목 사이사이에 있는 이 신경이라든지 이게 완벽하게 일치가 돼야지만 머리를 이식을 할 수가 있어요. 이식을. 이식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사람이 하기에는 굉장히 힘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봇 시스템으로 인해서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이번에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에 기-, 저희는 기대감만, 기대감만 먹고 나올 거예요. 왜냐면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미국에서 진행을 할 거다라고 발표는 했지만 반대, 반대 무리들이 엄청나요. 그리고 이게 시행되기까지는 뭐 십 년이 아니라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도 넘게 백 년도 걸릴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뭐 바로 기대감 요것만 먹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지금은 종목 그 차트를 보면 이렇게 잔잔하게 깔려 있어요. 그래서 살짝 올라가고 있는 단계거든요. 여기에서 한 번 더 눌러지는 이때 우리가 매수가 들어갈 거고, 이거를 한 번 더 개발 발표라든지 그 추가적인 그 승인, 승인 그 요청건이라든지 공시가 뜨거나 이슈가 나오면은 팍 치고 올라갈 겁니다. 최소 못해도 이때 그 제주반도체의 그림이 나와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천 퍼센트. 여러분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제가 또 지웠네요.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바로 공일공 사이공칠에 일사칠일 에이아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자료랑 스케줄, 예상 수익률까지 다 그대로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요거 하나 약속 주셔야 돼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늘 말씀드리는 내용이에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욕심 금지 아시겠죠? 이거는 완벽하게 정해진 스케줄대로 움직일 거고 우리는 뭐만 먹는다? 기대감. 깔려있는 거래량에서 증폭되는 거래량으로 변경이 되면서 세력이 도입이 들어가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대해도 좋습니다. 예상 수익은 못해도 일 차적으로 낳고 봤을 때는 육십칠 퍼센트 이상 보고요. 두 달이 저-, 경과하고 지나가게 되면은 이 정도의 그림이 아니라 이렇게 치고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한 못해도 빠르면은 두 달, 늦어도 한 삼 점 오 개월? 오 개월에는 몽땅 다 집어넣으세요 라고 할 때는 여러분들 계좌가 보이십니까? 네, 가능합니다. 이번에 진짜 말도 안 되는 재료가 들어와가지고 이걸로 이제 국내장, 국내 주식으로 관련주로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들, 이 머리를 통째로 옮겨서 이식 수술을 한다는 거를 신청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도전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했는데 있었습니다. 이 이천십오 년도 사월 달에 이 러시아에 있는 이 사람 이름이 그 삼십 세 남성이거든요. 이 프랑켄슈타인 수술을 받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뇌사자나 사형수로부터 몸을 기부받아야 하고 약 칠백오십만 파운드, 한국 돈으로 그 당시 십 년 전입니다. 백이십팔억 원이 넘는 엄청난 수술 비용을 마련을 해야 하는 부분인 거고, 수술 비용 마련도 문제지만 의료계 부정적인 입장과 윤리 논쟁에 의해서 실제 수술이 진행되기 위해선 난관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발레리 스피리도노프라는 이 사람이 신청을 했어요. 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궁금하죠. 그래서 신청을 하고 성공률은 구십 퍼센트, 사상 첫, 이게 또 유월 달에 두 달 뒤에 또 계속 진행을 하겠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술 논란에 대해서 계속 얘기가 나오는데, 의료진이 이천십육 년도 일월 이십이일 날 원숭이 머리 이식 성공했다. 내년에는 사람 머리를 이식할 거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다 나왔던 내용들이에요. 그러나 실패를 했죠. 왜냐하면 이분, 이 사람이 그 사랑에 빠졌어요. <laughs> 사랑에 빠져서 결혼 후 아이를 낳자 이제 머리 이식하는 거를 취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무려, 어, 이게 이천십팔 년도에 취소를 했거든요. 취소를 하고 나서 또다시 이슈가 나옵니다. 에, 이번에는 로봇이 에이아이입니다. 이 작년 팔월 달에 나온 뉴스이고, 어, 엊그저께 또 와이티엔에서 이 뉴스가 티비에서 나왔습니다. 자, 사람 머리를 떼서 통째로 이식하는 수술 개발 성공, 과학자들의 반응들, 논란들 굉장히 많이 이어지고 있는 부분인데, 암 환자 머리를 통째로 이식하는 로봇 수술 시연의 영상 공개가 됐습니다. 이게 그 이십사 년도 오월 달에 나온 뉴스인데 또 한 번 더 진행이 들어간다는 내용이신 거, 내용인 거죠. 자, 보면은 세계 최초 머리 이식 수술을 받게 됩니다라고 했는데 무산이 됐고, 지금 현재 다시 한 번 더 시행이 들어가는 거는 로봇이, 로봇이 이렇게 암 환자, 이거 한번 볼까요? 이 와이티엔에서 나왔던 뉴스인데요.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말기암 사지를 통째로 세계 최초로 통째 이식하는 시뮬레이션 성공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사람 머리를 통째로 떼어내서 다른 사람 몸에 이식하는 기술을 개발을 했다. 일전에는 뭐 골수라든지 뭐 신경이라 요런 거는 괜찮지만 골수라든지 혈관계통에 무리가 있었던 내용이거든요. 근데 이 의학계 지난 그 실시간으로 뉴욕 타임즈에서 어, 외신에 따르면은 브레인 브릿지, 이 사지마비 등 질병이나 장애를 가진 환자의 머리를 뇌사 상태인 기증자의 몸에 그대로 이식하는 기술을 개발했다라고 그래프로 구성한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자, 이 내용 나오고 나서 저는 십이월 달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해 놓은 바로 꿈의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매일매일 수익을 내면서 목돈 만들기 가능합니다. 솔직히 하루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예, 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가져가기에는, 매일매일 가져가기에는 불가능하죠. 네, 소소하게 오 퍼센트, 이 점 팔 퍼센트, 영 점 구칠 퍼센트, 일 점 오오 퍼센트 매일 달성을 했습니다. 저번 달에 나온 이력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주식은 복리식이라는 거 너무 잘 아실 거예요. 하루에 최소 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달성하는 거, 물론 상한가 가는 종목도 있죠. 늘 말씀드렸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삼백육십오 일 전부 다 상한가 가지 않는 종목이 없는 날은 단 하루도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용해야 되는데 이 삼십 퍼센트를 목표를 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에요. 미리미리 들어가서 하면 너무 좋겠죠? 그렇지만 단타, 저도 단타쟁이입니다. 단타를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좋아합니다. 네, 적게 먹고 쌓아서 계속해서 가져간다면 연간 수익이 이렇게 크게 이백 퍼센트 이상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백 퍼센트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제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링크 클릭하시면은 자동으로 문자 전송 나오세요. 아니면은 공일공 사이공칠 일사칠일 번호로 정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이 종목들 만들어 드릴 거고, 여기에서 예수금을 만들어서 어디다 쓸 거냐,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히든 종목 가져갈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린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 종목들 해결을 해야겠죠. 이 해결 방안을 찾아서 가져가시는 거고, 문자 보내는 거 전화번호 외워야 되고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링크 하나 만들었어요. 링크 만들었으니까 제 영상 제목 터치하시고 하단에 파란색 링크 터치하시면 이렇게 제 영상 아래에 제목 터치, 파란색 링크 터치 하시면 입장 링크 문자로 바로 전송이 됩니다. 여기에서 전송 버튼만 누르세요. 굉장히 쉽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 영상 하단에 제목 터치, 그리고 하단 링크 터치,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 입장 링크 터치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발송 버튼만 누르세요. 세팅 다 되니까요. 정보라고 써서 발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그리고 이 카카오톡 방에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수익을 내고 있는데 장도수, 장교수, <laughs> 네, 수익 실현 목돈 만들기 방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수익 감사합니다. 이런 말 내용들 정말 쭉쭉 나와 있습니다. 예, 사진 잠깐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계속해서 여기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추가적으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같이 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에는 입장에 들어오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지 이렇게 인증도 해주시고 즐겁게 행복하게 오늘은 또 어디 섹터가 가야 되는 건지 이 트럼프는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 건지 계속 계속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정확한 섹터와 정확한 종목들 잡아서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게끔 확실한 근거가 있는 정보들만 가지고 가는 거라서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고 고정된 메시지 보시면은 제가 과거에 어떻게 수익을 내드렸는지 보이실 거예요. 예, 요렇게 해서 다들 가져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해 주시면 자동 신청 되시니까요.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다들 제 정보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텔레그램도 첫 번째 링크는 이제 문자 링크, 두 번째 링크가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예요. 그러니까 이 뉴스라든지 내가 꼭 좀 봐야 되는 거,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투자자들이라면 누구나 다 알아야 되는 부분들, 예, 신물 본다라고 생각하시고 들어오셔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텔레그램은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제 정보를 그냥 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인증해서 텔레그램방 입장 승인 해드릴 거예요. 자동으로 되니까. 이렇게 해서 저 장 교수랑 같이 연결돼서 이천이십오 년도 승승장구하면 될 거고요. 이번 연도에 정말 큰 종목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시겠죠?